손님이 계약 직전에 망설이실 때 세이프홈즈 안심등기를 보여주시면 바로 결정하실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세종시 나성동에서 상가랑 아파트를 전문으로 중개하고 있는 ST부동산 대표 김현지입니다. 처음엔 세이프홈즈 대표님께서 직접 저희 부동산에 방문해 주셔서 세이프홈즈 안심등기를 알게 되었어요. 단순히 리스크 분석이라기보다 공인중개사가 고객에게 더 신뢰를 줄 수 있는 근거 자료라고 생각했어요. 네, 저희 고객님이 다른 직거래 플랫폼에서 전세 매물을 직접 보고 오셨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직거래 플랫폼은 등기부 등본이나 권리관계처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놓치기 쉬운 위험 요소가 많아요. 세이프홈즈 안심등기를 해보니 보증금을 돌려받기 어려울 수 있는 위험한 신호가 명확했어요. 그래서 해당 매물을 계약하면 안 되는 이유를 설명드리고 안전한 매물로 다시 소개해드렸습니다. 결국 고객님도 아, 직거래는 조심해야겠구나 하시면서 많이 안심하셨습니다. 네, 안심등기를 보면서 딱 짚어드렸어요. 고객님, 지금 보시는 이 숫자들 있잖아요. 이게 그냥 숫자가 아니라 만약의 경우 보증금을 못 돌려받을 수 있다는 아주 위험한 신호거든요. 이렇게요. 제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라 데이터가 정확하게 보여주니까 저도 더 확신을 갖고 이 계약은 안 됩니다 하고 단호하게 말씀드릴 수 있었던 거죠. 일단 고객님 자산을 한번 지켜드리고 나니까 신뢰가 그냥 쌓이더라고요. 그 뒤로는 세이프홈즈 안심 매물입니다 하고 말씀드리면 다른 말 없이 그냥 믿어주셨어요. 역시 위험한 계약을 딱 막아드리는 경험만큼 확실하게 믿음을 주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고객이 저를 단순한 공인중개사가 아니라 고객의 자산을 함께 지켜주는 자산 파트너로 봐주시는 걸 느껴요. 처음 부동산 일을 접하시는 분들이나 고객에게 신뢰를 확실히 얻고 싶은 분들은 세이프홈즈 안심등기가 고객의 신뢰를 얻게 해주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이제 막 시작하는 신입 공인중개사 분들이나 빠르게 신뢰를 얻고 싶어하는 공인중개사님들이 보고 계시면 이 말을 꼭 전해주고 싶어요. 우리 일에서 제일 중요한 게 고객 신뢰인데 처음부터 방법을 찾긴 어렵잖아요. 특히 손님이 계약 직전에 망설이실 때 안심등기를 보여주시면 바로 결정하실 거예요. 말로 설득하기보다 이게 훨씬 빠르니까 꼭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